역대하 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예, 일 절부터 쭉 이제 십사 절까지 보시면, 어, 아버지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으로 갑니다. 예, 이, 그때 당시 세겜은 종교 정치의 어떻게 보면 중심이죠. 이 왕의 즉위식을 이 세겜에서 하게 된 겁니다. 아, 이 소식을 들은 르, 어, 여로보암이 아버지에게, 에, 반역 반기를 들었다가 세금 문제 때문에 그랬죠. 아, 애굽으로 망명을 갔던, 어, 그 사람입니다. 이 여로보암이 소식을 듣고 아버지 솔로몬이 죽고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귀국합니다. 사람들이 그를 불러 올린 거죠. 어, 그리고 르호보암에게 나아가서 백성들의 무거운 멍에를 벗겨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아버지가 씌워놓은 노역과 이 멍에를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하고 백성을 대표해서, 어, 요청을 하는 거죠. 만일 우리의 멍에를 가볍게 해주시면 우리가 당신을 충실히 따르고 섬기겠습니다 라고, 어, 설득을 하는 겁니다. 청원하는 거죠. 그랬더니 르호보암이 삼 일 후에 다시 오너라 그래놓고 원로들에게 묻습니다. 이 저들의 요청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원로들이 이 르호보암에게 조언을 하죠. 맞다. 저들의 말이 맞다. 지금 백성들이 너무 힘든다. 여러분 참 모순이죠. 솔로몬의 영광이 백성들에게는 큰 짐으로 다가온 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벗겨주는 것이 맞다. 세금을 감면해주고 노역을 줄여주는 것이 맞다. 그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르호보암이 이제는 젊은 관료들이죠. 신진 관료, 자기 친구들, 자기와 함께 자라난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젊은 관료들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너희들 생각은 어떠냐? 그랬더니 젊은 관료들이 무슨 소리냐? 아, 지금 당신이 더 크게 세금을 더 올리고 노역을 더 동원해서 더 큰 나라로 만들어야지. 예, 아버지, 너희 아버지 솔로몬은 새끼손가락이라면 너는 허리통이 아니냐? 아, 더 큰 일을 해야지. 예, 아버지보다도 더 가중한 멍에를 메우고, 에, 더 심하게 해야 된다. 여러분, 저 역대 대통령이 되면, 어, 국가 예산을 짤 때 작년보다 작게 짜는 나라가 없죠. 어, 더 크게 잘라 그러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목회자들도, 어, 예산을 짤 때 뭔가 작년보다 더 많게 잡으려고 그러죠. 물가 상승률 뭐 이런 걸 따져가지고 더 많이 잡으려고 하는 것이, 예, 이게 사람의, 예, 본성이죠.
그러니 이 솔로몬보다도 훨씬 더 우리가 큰 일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르호보암이 맞다, 너희들 말이 맞다 이래가지고는 백성들에게 여로보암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대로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 솔로몬이 새끼손가락이라면 나는 허리통이다. 내 꿈이 더 크다. 나는 더 큰 나라를 만들겠다. 아버지보다 더 가중한 멍에를 메울 것이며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다면 나는 전갈 채찍으로 다스리겠다고 선포를 해버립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보면 이 일은 우연히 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전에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전에 언제입니까? 역대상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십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제 우상을 엄청 끌어들이잖아요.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해서 부인이 삼백, 첩이 칠백, 도합 천 명의 부인을 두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전부 다 끌어들여 가지고 우묵한 곳, 숲이 우거진 곳, 높은 꼭대기는 전부 다 우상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내 나라를 쪽으로 만들겠다, 두 쪽으로 만들어 버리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 그렇게 에, 네가 내 나라를 쪼개서 내게 주겠다고 여로보암에게 이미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필귀정이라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의 심판, 에, 솔로몬의 에, 우상 숭배, 성장주의 때문에 그렇죠. 그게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절부터 십구 절 이에 대한 반응입니다. 르호보암이 백성들의 간청을 거절한, 거절한 것을 알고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우리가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냐? 이새의 아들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뭐 있기나 하냐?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는 너희 집이나 잘 돌보라고 그렇게 반역을 하는 거죠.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분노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로보암을 왕으로 옹립을 해버렸습니다. 아, 당황한 르호보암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역군 감독인 하도람을 보냈습니다만은 이 뭐 주로 노역 문제이기 때문에, 세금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주무 담당 장관이 되겠죠. 그랬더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저를 돌로 쳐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이, 이 상황이 다급하다는 걸 알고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피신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유다와 이스라엘이 분열이 됐습니다. 아, 성공과 성장의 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풍요와 다산의 신 바알을 쫓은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분열이죠. 그 분열 이전에 뭐가 작동합니까? 백성들이 죽을 맛입니다. 도무지 우리가 이렇게 살 수가 없다. 아, 그래서 결국 나라가 분열이 되고 죽음으로 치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잘 봐야 되는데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부분을 자꾸 놓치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솔로몬을 우리가 자 추앙하고 솔로몬을 그리워하고 그럽니다만은 솔로몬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성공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솔로몬의 실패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결국 돈 문제입니다. 물질 문제. 예. 성장, 성공하고 싶은 욕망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 부와 권력이 한쪽으로 쌓였을 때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가 하는 걸 우리가 잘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 신약으로 건너오면 예, 우리가 성령 충만해주고 십자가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교회 모습 중에 하나가 뭡니까? 제 물건을 제 것으로 여기지 않았더라. 아, 자기가 쓰고 필요한 것 외에는 전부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앞에 나누어서 핍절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하더라. 경제정의죠. 경제 분배가 일어나게 됩니다. 한쪽으로 몰렸던 부가 권력이 이제는 모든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지는 역사, 이게 구원이란 말이죠. 이런 걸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솔로몬의 실패를 모르면 에, 다시 말하면 풍요 다산의 에, 권력과 부에 대한 집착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모르면 신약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해를 못한다 이 말입니다. 구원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성공과 성장, 풍요와 다산, 고지와 중심부, 무한생산과 무한소비를, 다시 말하면 자기의 적 욕망을 뛰어넘는 초월하는 것이 구원의 모습 중에 하나라. 어떻게 보면 구원의 열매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솔로몬의 성공뿐만이 아니라 실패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어, 인간의 한계와 모순을 복음으로 끌어내는, 우리는 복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걸 초월하고 극복하고 끌어내는, 집에 흐르는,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 라는 말 참 좋아하는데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여러분 저 우리 인간의 내면에 흐르고 있는 성공, 성장주의, 풍요, 다산 이 욕망을 뛰어넘고 더불어 함께 우리가 일가가 되어서 함께 무한 책임을 지는 같이 서로 어, 나누는 이런 아름다운 역사를 이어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